그것도 있어. 여기 봐봐. 여기 쪽하 여기 검정색 봐봐.
예.
됐지?
예. 선생님, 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
아이스크림 없어요.
아, 그러면 저 우유 주세요.
우유?
우유, 밀크.
밀크 알겠습니다.
삑 찍어주세요. 얼마예요? 아니, 계란은 안 사요. 우유만이요, 우유만. 밀크. 아니, 몇 개를 찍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우유만 먹는다고요.
네, 알겠어요.
아, 뭐 알겠다면서 몇 개 찍는 거예요? 아니, 아니, 아빠는 우유만 먹, 먹는다니까, 이건, 이것만?
네, 알겠습니다.
얼마예요, 우유?
오천 원입니다.
어, 우유 오천 원이요? 여기 있습니다, 카드. 뺏어가듯이 그렇게 찍으면 어떡해요? 어, 한 번만, 오. 감사합니다, 우유.